행고와 계고와 고고이다. 이 몸은 괴로움의 그릇이다. 이와 같이 바르게 몸을 관할 때에 또다시 사유한다. 이 몸은 나가 아니고 그가 나, 그가 아니며 자제하지 않으면 뜻에 따라 이렇게 또 되고 저렇게 될 수 없다. 이 몸은 근본이 없고 하나는 하나의 정해진 법도 없음이 없다. 없음이 없다. 이 몸의 성품은 공하여 하나의 결정적인 상도 없으며 이 몸은 허망함을, 허망을 쫓아 일어난 바로서 기관이 짓는 법에 묶이고 본업의 인연을 쫓아, 쫓아 일어난다. 마땅히 몸 가운데서 나와 내 것이라는 생각을 내지 말아야 한다. 우리들은 마땅히 몸의 목숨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 보살이 이와 같이 관할, 같이 관할 때 몸은 혹은 합하고 혹은 흩어짐을 얻지 않는다. 쫓아오는 곳이 있다거나 감히 이르는 곳이, 이르는 곳이 있고 머무르는 곳이 있다고 보지 않는다. 이 몸을 혹은 과거 혹은 미래 혹은 현재라고 분별하지 않으면 곧 신명에 의지하지 않는다. 몸이 혹은 나다 혹은 내 것이라고 하는 것에 당착하여 아끼지 않으면 항상 몸을 받는 일을 떠난다. 이는 보살이 몸을 관함에 공하여 나가 없고 내 것이 없으며 이 몸 가운데 나와 내 것을 얻을 수 없는 까닭이다. 이 몸의 상은 불가득이며 이, 이 보살이 만약 몸의 상을 얻지 않으면 곧 몸에 드는 것을 원치 않으며 몸의 계를 일으켜 짓지 않을 것이다. 무엇을 드는 것이라 하는가? 이 몸은 짓는 자가 없고 일으키는 자가 없다. 이 몸은 짓지 않고 일으키지도 않은 상으로 인연을 따라 생한다. 이 인연은 능히 몸과 화합하고 그러면서도 이 인연은 또한 허망하고 거짓되며 있는 바가 없고 전도되어 상응하여 공하고 견고함이 없다. 또한 이 인연으로 해서 이 몸은 생을 얻으며 이 인연은 또 생함이 없고 상이 없다. 이와 같이 몸을 즉 몸이 생함이 없는 상 가운데 든다고 관하고 든 다음에는 몸의 상 없음을 관한다. 상이 없는 상으로서 몸을 관하고 이 몸은 상이 없다고 한다. 상은 불가득이기 때문에 생함이 없는 것이다. 이 몸은 과거의 상과 미래의 상과 현재의 상이 불가득이다. 무슨 까닭인가? 이 몸에는 근본이 없고 하나의 정해진 법을 얻음이 없다. 이 몸은 혹은 이것이다 혹은 저것이다 라는 것을 얻을 수가 없다. 이와 같이 관할 때 몸은 쫓아오는 곳이 없으며 또 가는 곳도 없음을 알고 곧 몸의 불생과 불멸의 도에 드는 것이다. 지세야 보살 마하살은 이와 같이 몸을 따라 몸을 관하여 여실에, 여실한 상에 든다. 몸의 번뇌, 몸의 번뇌에 있어서 권능이 끊어 없애고 빨리 그 생각으로 하여금 몸 안에 바르게 머무르게 한다. 이것은, 이것을 몸에 따라 몸을 관한다고 이름한다.
지세야 무엇을 보살 마하살의 느낌이 따라 느낌을 관한다고 말하는가? 보살 마하살은 괴로움의 느낌, 즐거움의 느낌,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관하여 이 세 가지 느낌을 조, 쫓아오, 쫓아오는 곳이 없으며 또 가는 곳도 없음을 본다. 다만 허망한 연인 연에 화합하여 본업의 가보가를, 가보가 가져오는 것으로 전도되어 상응한 것이며 모든 느낌은 허망한 생각과 분별을 쫓아 일어난 것임을 안다. 보살은 이와 같이 모든 느낌을 관하여 과거의 느낌을 얻지 않고 미래의 느낌을 얻지 않고 현재의 느낌을 얻지 않는다. 이 보살은 과거의 모든 느낌을, 느낌은 공하여 내, 나가 없으며 내 것이 없으며 항상함이 없으며 견고함이 없으며 변하지 않는 상이 없다고 본다. 이와 같이 이 과거의 모든 느낌은 공한 상이고 적멸한 상, 적멸한 상이며 상이 없는 상이라고 관한다. 미래의 모든 느낌은 공하여 나가 없으며 내 것이 없으며 항상함이 없으며 견고함이 없으며 변하지 않는 상이 없다고 관한다. 미래의 모든 느낌은 공한 상이고 적멸한 상이며 상이 없는 상이라고 관한다. 이 보살이 이와 같이 관할 때 이러한 생각을 한다. 모든 느낌은 결정적인 상이 없고 근본이 없으며 하나의 정해진 법이 없고 서로 닮지 않은 까닭에 새롭고 생멸하여 버물 데가 없다. 보살은 이렇게 생각한다. <clears throat> 이 모든 느낌은 지음이 없고 또 짓는 자도 없다. 다만 범부가 전도되어 상하여 마음속에 세 가지 느, 느낌을 일으키고 본업의 인에 속하여 금세의 영, 영과 합하는 까닭에 이 모든 느낌이 있는 것이다. 이 모든 느, 느낌은 모두가 공하여 견고함이 없고 허, 허망한 법으로서 마치 빈주먹과 같다. 이와 같이 느낌을 관하면 다음 한 곳에 머문다. 보살은 이때 모든 느낌의 모임과 사라져 없어지는 상에, 상의 통달함을 얻고 모든 느낌이 합하지 않고 흩어지지 않음을 본다. 또 느낌 중에 느낌을 보지 않고 이러한 생각을 한다. 모든 느낌의 공한 성품은 공하기 때문에 곧 모든 느낌이 남이 없는 상에 통달한다. 이 모든 느낌이 나, 이 느낌은 남이 없고 면함이 없어서 이루어지는 상이 없다. 이 모든 느낌은 모두가 상이 없고 이루어지는 상이 없다. 상도 없다. 이와 같이 사유하면 모든 느낌을 받을 때 모두 능히 집착하지 않는다. 여실하게 모든 느낌의 상을 지견하고 느끼는 모든 것을 떠나며 이 모든 느낌에 의지하는 바가 또한 없다.
모든 느낌 가운데 마음이 모두 놓아버리면 마음이 모두 놓아버리면 곧 속히 평등삼매를 얻는다. 지세야 보살 마하살은 이와 같이 느낌을 따라 느낌을 관한다. 지세야, 무엇을 보살 마하살의 마음을 따라 마음을 관한다고 말하는가? 보살 마하살은 마음이 마음이 날아, 나고 멸하고 머물고 달라지는 상을 관한다. 이와 같이 관할 때 이러한 생각을 한다. 이 마음은 쫓아오는 것이 없고 또 가는 것도 없다. 다만 시그의 상을 반연하기 때문에 생하고 근본이 없으며 하나의 정해진 법, 법을 얻음도 없다. 이 마음은 오감이 없다. 머물고 변하는 일도 없다. 이 마음은 과거, 미래, 현재가 아니다. 이 마음은 시계관연으로 생각을 쫓아 일어나며 이 마음은 안에 있지 않고 밖에 있지 않고 중간에 있지, 있지, 있지도 않다. 이 마음은 하나의 생상, 생상물이 없으며 이 마음은 성품이 없고 정함이 없고 생하는 자가 없고 생하게 하는 자가 없다. 여러 가지 업을 일으키는 까닭에 설하여 마음이라 이름한다. 능히 여러 가지 인연을 인식하는 까닭에 설하여 마음이라 이름한다. 생각마다 생하고 멸하여 서로 이어져 끊이지 않으므로 설하여 마음이라 이름한다. 다만 중생으로 하여금 마음의 연애 상에 통달하게 하는 까닭에 마음 가운데 마음의 상이 없으며 이 마음은 본래부터 불생이며 불기로서 성품은 항상 청정하다. 객진번뇌에 물든 까닭에 분별이 있으며 마음은 마음을 알지 못하고 또 마음을 보지 않는다. 무슨 까닭인가? 이 마음의 공한 성품은 스스로 공한 까닭이다. 근본적으로 있는 바가 없기 때문에 이 마음은 하나의 정해진 법이 없고 정해진 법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마음의 법에는 혹은 합하고 혹은 흩어짐이 없다. 이 마음의 앞경계는 불가득이며 뒤경계도 불가득이며 중간의 경계도 불가득이다. 이 마음은 형체가 없고 능히 보는 자가 없다. 마음은 스스로 보지 않고 스스로의 성품을 알지 못한다. 다만 범부가 전도되어 상응하여 허망하게 시계의 상을 반연하는 까닭에 일어날 뿐이다. 이 마음은 공하여 나가 없고 내 것도 없다. 항상 앙이 없으며 경감이 없으며 변하지 않는 상이 없다. 이와 같이 사유함은 마음을 따르는 염처를 얻는다.
이 사람은 이때 이 마음과 이 마음이 아닌 것을 분별하지 않는다. 다만 마, 마음의 무생의 상을 잘 알고 이 마음의 무생의 성품을 통달한다. 무슨 까닭인가? 마음에는 결정된 성품이 없고 또 결정된 상이 없다. 지혜로운 자는 이 마음의 무생과 무생에 통달한다. 이때 여실히 마음의 생하여 모이고 없어져 멸하는 상을 관한다. 이와 같이 관할 때 마음에 혹은 모이는 상과 혹은 멸하는 상을 얻지 않는다. 또 마음의 멸함과 멸하지 않음을 분별하지 않는다. 그러면서도 능히 마음의 참다운 청정한 상을 얻는다. 보살은 이 청정한 마음으로서 번뇌가 괴롭히지 못하는 곳을 삼는다. 무슨 까닭인가? 보살은 마음이 청정한 상을 안다. 또 중생이 마음이 청정한 상을 알며 이러한 생각을 한다. 마음에 때가 끼는 까닭에 중생도 때가 낀다. 마음이 깨끗하기 때문에 중생도 깨끗하다. 이와 같이 사유할 때 마음에 때가 낀 상을 얻지 않으며 마음이 깨끗한 상을 얻지 않는다. 다만 이 마음이 항상 청정한 상을 알 뿐이다. 지세야, 보살마하살은 이와 같이 마음을 따라 마음을 관한다. 지세야, 무엇을 보살마하살이 이 법을 따라 법을 관한다고 하는가? 보살은 일체의 법을 관하기를 안을, 안을 보지 않고 밖을 보지 않고 중간을 보지 않는다. 또